이렇게 되는 거야?
그치, 근데 얘는 사냥꾼이고 얘는 파괴자, Umarak 대왕.
왜 근데 얘가 이렇게 됐다고 왜 이렇게 됐어?
그러니까 이게 진짜 악당으로 변하는 거야. 어떤 것 같아? 멋있...
얘는 원래 사냥꾼이야 그냥?
어, 사냥꾼. 어떤 게 더 멋있는 것 같아?
얘.
어우, 크기도 멋있, 크기도 크지?
응.
다른 건 어때?
이거보다 멋있는 게 없어.
어. 어, 그거보다 멋있는 게 없어? 근데 그거 합치면 어떨까? 네 개로 다 합치게 되면?
합치면 멋이 없어질 거야.
아니야, 더 멋있을 것 같아.
그래도 여기 엄청 멋있는데 이 손 좀 봐.
손 여기 봐봐. 여기 뒤에 있는 거 돌려주면 돼. 이렇게. 이렇게 좋아? 합체하지 말까?
어!
아니, 합체는 할 건데 연서가 부셔가지고 연서가 따로따로 만들어. 그러니까 연서야, 얘가 대장이잖아. 얘가 이 악당들, 얘가 부하들이거든? 부하들 세 개를 여기다가 합쳐버리는 거야. 그럼 히...
아나이서도 합치.
아직 만화 안 했대.
아, 왜?
만화 나중에 하나 봐.
근데 아직 그거 얘네 별, 어, 어, 독수리 타는 것도 안 됐어.
진짜? 어.
아하.
합치면 진짜, 합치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. 짜자자자잔. 그래서 얘랑 싸우는 거야. 마스크 메이커 에키.
어떻게 얘 혼자서?
<laughs> 그치? 상대가 안 될 것 같아.
상대 안 돼.
<laughs> 다른 친구들이 도와줘야지. 근데 네가 다른 친구들을 다 부셔버렸잖아. <laughs> 어?
얘는 있어.
다른 친구들 이게 뭐야? 이건 이름이 뭐야?
어?
어?
말았어, 말았어, 응.
어? 마르슈 브레르다?
<laughs>
원래는 제, 저 히어로 팩토리 아니야. 히어로 팩토리고 D는 뭐야? <laughs> 도대체 D는 스타워즈야?
뒤, 뒤는 스타워즈.
아유, 우리 연서 대단하게 그냥 막 갖다 뜯어붙이는구나.
여기는 독수리.
거기는 독수리. <laughs> 자, 하여튼 뭐 이렇게 그냥 갖고 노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, 우리 연서처럼 이렇게 창작하셔가지고 자신만의 상상으로 만들으시는 것도 어, 바보 같아.
멋지지, 그래. <laughs>
<laughs> 네가 보기엔 멋있냐 이게? 어?
어, 콩딱.
깡통 로봇 같아. 깡통 로봇. 어? 자, 이렇게 뭐 창작
대신 이렇게 총 쏘는 게 여기에서 총을 체크.
진짜 오! 나가는 거야?
아니?
<laughs> 자, 이렇게 창작해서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하여튼 여러분도 기회 되시면 액션 피규어 제품 다양하게 조합하셔서 재밌게 만드시고요. 자, 연서 인사하시죠.
안녕히 계세요.
아, 이쁘게 해봐.
안녕히 계세요.
야, 근데 이게 무슨 방구 냄새냐? 너 똥 쌌지?
아니야!
<laughs> 여기까지입니다. 조립 잘 되세요?
응.
다 분해하고요. 어, 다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연서. <laughs> Umarak 가져가기 위해서. 그러니까 우리 연서 레고 조립 오래간만에 하네? 어? <laughs> 아, 연수도 레고 조립 잘하는데, 그치? 요즘 안 해서 그렇지. 유치원 때부터도 조립했던 실력인데 요즘은 로보로보 같은 거 하고 있습니다. 자, 저는 이제 지금 이제 프로보 커넥트라는 제품 생방송 찍으러 갈 거고요. 연서 열심히 조립하세요.
응.
예? 인사이죠? 인사.
응, 응.
<laughs> 뭔가 집중할 때는 항상 정신이 없어서 파이팅!
응.
어?
누구 맞아?
네가 알지 뭐. 삼촌이 알아? 어, 멋있게 만들었는데. 자, 연서 오래간만에 조립해보니까 기분이 어때? 만드니까.
싫어.
<laughs> 왜 싫어?
귀찮아.
<laughs> 귀찮아? 이제 다 안 만들어줄 거야 이제 막. 자, 하여튼 저 이번에 나온 거 상당히 좋아하네요. 국내에는 빨리 출시가 언-, 언제나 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렇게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